자, 사십칠 번 전체 집합의 두 부분 집합이 있는데 어, A 합집합 B가 일, 이, 사, 육, 팔이고 그 다음에 집합 B가 집합 B의 원소합이 구일 때 다음을 구하라는 뜻이야. 자, 그러면 이거를 풀 수 있는 방법은 어, 두 가지가 있지. 첫 번째, 연산 법칙을 써서 얘를 좀 고치는 경우도 있고 조금 더 조-, 어, 강력한 무기인 벤 다이어그램을 사용해도 된다고. 자, 두 가지 방법을 다 풀어볼 테니까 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어, 얘는 드모르간 법칙에 의해서 A 합집합 B가 되고 얘는 교집합이고 이거는 드모르가, 드모르간의 법칙을 거꾸로 쓰면 어떻게 되지? 그렇지. A 교집합 B의 여집합 이렇게 되지. 자, 그래서 이쪽 부분은 교집합의 여집합은 차집합으로 바꿀 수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됐어? 자, 이거 뭐라 부르더라? 이거 우리가 배웠지. 합집합에서 교집합을 뺀 대칭 차집합이라고 부른다고. 맞아? 이, 어, 연산 법칙을 써서도 대칭 차집합의 부분이라는 것을 알았고, 이번에는 벤 다이어그램을 한번 그려볼게. 자, 이런 식으로. 자, A가 이렇게 있고 B가 이렇게 있어. 자, 여기가 A, 여기가 B야. 자, 이거 표시해볼까? A 합집합 B. 어디냐면 A 합집합 B가 여기지. 맞아? 그 다음에 이거는 얘를 갖다 이렇게 바꾼 상태에서 어, 이거를 그냥 쓸까? <clears throat> A 여집합. A 여집합은 여기와 여기야. 여기와 여기고, 그 다음에 얘를 지금 무시하고 보는 거야. 자, B의 여집합은 여기와 요쪽과 요쪽이겠지. 자, 그거의 교집합이니까 단추 두 개 있는 부분이야. 단추 두 개 있는 부분. 그럼 어디냐면은 어, 여기겠지. 여기. 여기. 됐어? 다시 한번. 헷갈리니까 다시 한번 봅시다. 자, 이걸 다시 한번 지워볼게. 자, 첫 번째 거는 서, 선생님이 세모로 한번 표시해 볼게. 자, A 합집합 B는 여기야. 이거. 됐지? 그 다음에 A 여집합은 여기 동그라미. 여기랑 여기. 자, 그 다음에 B 여집합은 B 여집합이니까 여기와 여기.
그거의 합집합이기 때문에 이 세 군데가 역시 음, 정답이라고 일단은. 자, 그럼 일단 하나를 지우고, 자, 이 초록색 이 왼쪽에 있는 것이 이 세모 부분이고 이쪽의 부분은 이 동그라미 부분이야. 근데 그거의 교집합이라고 했잖아. 그럼 단추 두 개니까 여기와 여기겠지. 자, 그래서 내가 원하는 부분은 아까 연산 법칙을 가지고 풀었듯이 여기 부분이 된다고. 이해됐어? 자, 그러면 내가 구하는 부분이 대칭 차집합이라는 것을 기억한 상태에서 벤 다이어그램을 사용해서 한번 표시를 한번 해봅시다. 일단 A가 일, 이, 사, 팔이고 그 다음에 합집합이 이건데 교집합을 찾으면 좋은데 교집합을 모를 때는 이 양쪽에 세 군데에서 세 군데 중에 한 군데를 일단 넣으면은 좋아. 자, 그런데 여기가 일, 이, 사, 팔이 있는데 여기 육이란 부분은 합집합에는 속하지만 A에는 속하지 않잖아. 그래서 이쪽 부분이 육이 되겠어. 자, 그러면 일, 이, 사, 팔이 여기 안에 두 군데 나눠서 들어가겠지. 자, 그런데 B의 원소의 합이 구라고 되어 있으니까 여기랑 여기 더해서 삼이 돼야겠지. 자, 그러면 여기에 올 수 있는 원소는 일과 이가 반드시 와야만 합이 구가 된다는 뜻이야. 자, 그러면 자연스럽게 사와 팔은 이쪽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지. 자, 논리적으로 전혀 문제가 없어. 자, 그러면 이거에 이거의 원소를 구하라고 했잖아, 지금. 그러니까 이거는 사와 팔과 육이 되겠지. 그래서 정답은 사와 육과 팔이에요. 이렇게 쓰면 되겠어. 이해됐지?